동남아 농촌의 풍부한 자원을 활용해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를 꾀하는 로터스월드의 마을 공동체 사업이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미얀마와 캄보디아 주민들의 상생과 동반 성장이 마을 활성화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에서 정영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제개발협력단체 로터스월드 미얀마 지부의 심장부인 BWM 센터 1층 공장에서 두부 만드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직원은 모두 미얀마 주민들입니다. 미얀마 농민이 직접 생산한 우수한 품질의 원료를 직구매해 두부 가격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두부는 미얀마 국민들이 가장 즐겨 먹는 먹거리입니다. 로터스월드 두부공장에서 만든 이 두부를 직접 한번 맛보겠습니다. 정말 어떠한 양념을 하지 않아도 담백하고 고소하고 심지어 단맛까지 나는데요. 이렇게 생산된 두부는 중간 유통 단계를 거치지 않고 대형 마트나 음식점으로 향합니다. 이 두부 공장은 로터스월드가 설립한 두 번째 사회적 기업. 미얀마 저소득계층 주민들을 채용하고 판매 수익은 콩을 생산한 마을 공동체에 이익을 돌려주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아직은 인지도가 낮지만 로터스월드는 두부 공장을 발전 잠재력이 있는 사회적 경제 조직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런 수익금을 이 구호 활동으로 쓰고 또 고용 창출하고 또 이 지역이 콩이 많이 나는 지역이 있어요. 그 농민들하고 같이 계약 재배를 해서 그 농민들이 안정되게 수입을 이렇게 예측할 수 있도록 그런 지금 활동을 하면서 이걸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만드는 거죠.
캄보디아 프놈끄라옴 수원마을. 힘세게 쉴 새 없이 움직이는 가재 집게발이 인상적입니다. 프놈끄라옴 마을 가정에서 직접 키우고 있는 가재입니다. 처음에는 3에서 5cm 정도 되는 가재들이 6개월쯤 지나면 성인 손바닥만한 크기까지 자라는데요. 이렇게 자란 가재들은 시중 가격보다 저렴하게 마을 주민들이 시장이나 음식점 등에 내다 팔고 있습니다.
លេខ1លេខ2
로터스월드는 프놈끄라옴 마을 주민들의 자체 투표를 거쳐 선정된 가정에 어린 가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일을 하면서도 소득 증대를 꾀하는 마을 공동체 사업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បច្ចុប្បន្នឥឡូវវាអត់បានជួយសម្រួលដល់ជីវភាពយើងប្រហែលទេ ប៉ុន្តែបើយើងរំពឹងទៅខាងមុខវាអាចជួយកាត់ជួយចំណូលយើងបានមួយភាគតូចដែរ មានភាគតូច បើយើងធ្វើកាន់តែធំ អាចចំណូលនោះបានអាចនឹងគុណធ្វើគុណឥឡូវនេះ។
국제개발협력단체 로터스월드의 두부공장과 가재마을, 동남아 불교국가 농촌들의 일자리를 늘리고 소득을 높이는 사회 경제적 활성화를 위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BBS NEWS 정영석입니다.